우리 오늘 드라이브 나갈까?
좋아.
바다 가서 대하구이 먹자. 우리 저번에 갔던 데 있잖아, 대하구이 먹고. 거기 어디지? 아, 강화도.
강화도?
우리 저번에 갔었잖아, 대하구이 먹고. 여기.
기억이 안 나지?
아, 왜 함부로 넘겨?
뭐야, 전 여친 사진 안 지웠어?
지워야 돼?
오빠, 그건 서로에 대한 예의지.
그럼 너 그 백이랑 지갑 다 갖다 버려. 너 그거 전남친이 사준 거잖아.
그거랑 그거랑 다르지.
뭐가 달라? 너 지금 나 의심해?
어?
너 말하는 거 보면 내가 무슨 바람핀 사람처럼 보여. 난 그냥 너가 대하구이 좋아해서 사진 찾아본 건데. 아, 진짜 너무하다.
아니, 의심하는 게 아니고.
의심하고 있잖아. 지금 그 사진 하나로 날 그렇게 의심하고 몰아붙이는 거야?
그럴 의도는 아니었어.
근데 왜 맨날 변명만 해? 아, 넌 맨날 그래. 맨날 내 얘긴 듣지도 않고 너만 옳다고 하잖아.
그게 아니고.
됐어. 네가 날 그렇게 생각하는지 몰랐네.
미안해, 내가 너무 예민했나 봐.
알면 됐어. 아, 우리 앞으로 이런 걸로 싸우지 말자. 오늘은 네가 먼저 사과했으니까 나도 그냥 넘어갈게. 갈까?